에이, 에이, <laughs> 어허, 어허, 탱닉? 방릭? 어, 방릭? 어허, 어허. 어, 잠깐만! <laughs> 살려주세요. 사, 살려줘! <laughs> 살려줘! 아! 나 좀 꺼내줘요. 나 좀 꺼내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쪽이 주먹 둘이잖아. 방릭의 방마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두 번 캐가 세상에 맞선다고 한다. 미아 타라 괜찮을까? 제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도? 비빅 여기도 아닌 것 같다. <laughs> 하지만, 하지만 방마틴이다. <laughs> 반피터보다 나을 듯 아마? 하, 글쎄.
임무를 시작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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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진짜. 아, 여기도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진짜. 그 망할 새끼 어디로 간 거야? 안돼, 저기 정조합이야. 아, 정조합이, 아, 아니, 아니 여기가 삼천사백이란 말인가? 도대체가. 아이고, 여기가 삼천사백이란 말인가? 지리지요. 개판이다, 씨. <laughs> 굉장히 게임하기 싫어지는데요 오늘? 어쩌면 좋아? 뭐라고요? 실버가 있는 삼천사백이라고요? 뭔 소리예요? 상대는 시꺼멓다고요. 근데 <clears throat> 마틴 탱이나 미셸 탱 비교하자면 미셸 탱이 더 싫지 않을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미셸 탱이 더 싫지 않을까요? 매우 귀찮잖아요. 근데 저쪽도 선질이 많네거든? 레이튼이잖아.
여기가 삼천사백이란 말인가 주여. 어? 왜? 어?
적절하고
아, 놀래라. 템이 안 사지길래 놀랬다. 마틴님 극계 진입하는 거 잘 쳐주세요. <laughs> 아, 요새 매칭 기준이 뭐냐고요? 없어요. 매칭 기준이 뭔가 아니라 그냥 수준이 바보 박살이 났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이상하다. 분명히 일주일, 일주일 전만 해도, 분명 내가 알기로 일주일 전만 해도 여기 되게 쾌적하고 좋았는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믹!
아군 타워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을 건데. 별의별 거 다 쓰게 만든다 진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간다.
귀찮게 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허이! 허이! 허이!
타임이 나군요.
개판이야 진짜 게임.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이게 어떻게 공방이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여기 좀 위험한데?
저것이 그 매뉴얼대로 한다는 성층권 맞나요? 아닙니다. 여기, <laughs> 여기가, 여기가 어디냐면요, 그 올라가기 전과 그 밑바닥 Under the Sea의 중간에 연옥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연옥이에요. 환장하죠. 대박났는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헐! 야 미친, 존나 잘 날라가. 헐. 아, 아파. 아니 왜 이렇게 병신이 많아 여기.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뭐하는 짓이지? 진짜 이상한 애들이 너무 많아진 것 같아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네, 리탱은 괜찮은데, 리탱은 잘 나오는데 저건 좀, 마틴은 좀, 미셸은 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무지 이해를 못할 아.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뭔가 그런 식이야. 방릭은 좋아요 확실히. 방릭은 윈랭대에서도 자주 써요. 근데 웃기는 거는 이기고 있다? <laughs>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트루퍼? 잘 타겠는걸?
야, 나도 모르겠다 이제. 매뉴얼에 낙서가 가득해. 아니 웃긴 거는 이기고 있다?
누구부터 태워줄까?
이상하게 은근히 잘 돌아가네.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제이가 있었네. 아, 한 대인데. 아, 있었네.
귀찮게 됐다.
레이튼 빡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묶어두는 건 최고네. 닉과 마틴의 조합이라. 예, 묶는 거는 최고인 것 같네요 아무래도. 레이튼이 뭐 쪽을 못 쓰네. 저것도 저것도 잡겠다. 둘이서 장담한데 둘이서 잡겠다. 잡았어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공인데. <laughs> 저게 시너지가 은근히 있어요. <laughs> 이게 마틴이거든? 잡아두는데 이골이 난 놈들이야. 개판이다 진짜. 어,
귀찮게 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걸 했고.
내 뒤로 분녀창이 날라올 것 같은데. 아니, 잡았어.
칼이 더러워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사퍼 망했다. 여기가 삼천사백입니다 여러분.
나쁘지 않네.
야, 여기가 삼천사백이다 씨. <laughs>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말도 안 돼. 여기가 좋더란 말입니까 정령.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우자.
귀찮게 됐다. 귀찮게 됐다.
싸우자. 이거 싸울만해. 장담한데 싸울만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 묶어둔데 이골난 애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웃긴 게 릭은 은근히 단단하다는 거. 미친. 야, 아주 그냥. 야, 진짜 농담에는 일반전 하는 기분이다 지금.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일반전인가 이거? <clears throat> 누가 봐도 원딜이 <clears throat> 원딜이 맞아서 도와달라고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실세는 다르다는 거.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아, 내가 맞았어.
칼이 더러워져. 쓸데없는 걸 뱉고.
아! 아, 으, 아. 튀어라! 가자. 야, 뭐 대단해. 뭐야 이건 또! 야, 이건 좀 아니지 얘들아. 이건 좀 아니잖아. 에이, 진짜 재미없게. 아, 어이가 없다 진짜. 이게 삼천사백이란 말이야. 이게 고작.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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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져야겠다 이거. 링 물렸는데? 저거 도와주고 싶은데? 야, 쟤 도와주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쟤는 도와줄 가치가 있는 것 같아. 어, 야, 얘 왜, 얘 뭐냐? 뭐야 이거? 아니 뭐 진짜 이거 참.
쓸데없는 걸 뱉고.
그러게요. 개판이네요 진짜 게임. 네, 일이 개판에 좀 하다. 구 분 만에 게임 끝났어.
Trooper? 잘 타게 생겼네.
게이트 달래. 게이트 탈 거니까.
계획에 차질이 생겼는걸? <laughs> 머리 위를 조심하라고.
안 아파. 안 아파. 야, 나 혼자 왔을 것 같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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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전지! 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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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 끝. 자식아, 내가 혼자 왔을 것 같니? 자식아, 내가 혼자 왔을 것 같니? 자식아, 내가 혼자 왔을 것 같니? 자식아, 내가 혼자 왔을 것 같니?
쓸데없는 걸 해.
진짜 개판이다 게임.
칼이 더러워서
야, 이게 진짜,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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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하잖아 이건. 야, 이게 뭐가 재밌어.
한참 멀었다.
진짜 이거 그냥 점수 올라가는 기계에 불과해. 재밌는 게임은 바라지도 못하겠다. 와, 이거.